안녕하세요, 해피맨티비입니다. 최대한 짧은 영상으로 핵심만 요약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자, 예전이나 지금이나 긴급 재난문자 갑작스럽게 발생하면 많이들 불편하시죠? 그 부분 제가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긴급 재난문자가 무엇인지 빠르게 한번 살펴볼까요? 내용은 이렇습니다. 각종 재난 발생 시 신속한 대피를 위해 국민안전처에서 휴대폰으로 보내는 긴급 문자 메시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로 긴급 재난문자 끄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사용자는 저처럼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설정, 알림, 고급 설정, 재난문자 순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경보 허용이라는 문구를 확인하시게 될 텐데 클릭을 하셔서 사용하지 않는 비활성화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이폰 사용자 같은 경우는 바탕화면, 설정, 알림 순으로 들어가 주시게 되면 화면 맨 아래에 재난문자 수신 설정한 것이 있습니다. 긴급 재난문자, 안전 안내문자 둘 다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더 이상 수신과 팝업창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지금 같은 시대에 무작정 꺼둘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어플 하나를 소개할까 합니다. 이 어플은 행정안전부에서 운영하고 있으며 팝업창이 아닌 상태창에서 알림만 올 수 있게끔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안전디딤돌 어플인데요. 우선 앱을 설치해 주시고 실행을 시켜주세요. 오른쪽 하단에 환경 설정을 먼저 들어가 주시고 수신 알림 방법 설정을 들어가시면 팝업창 보기, 알림창 보기가 있습니다. 팝업창 보기를 꺼주시고 알림창 보기를 켜주시면 긴급 재난이 발생되었을 때 상태창에 알림만 지속적으로 남게 됩니다. 그 밖에도 유용하고 참고할 기능들이 참 많았습니다. 한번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